자, 오, 꽃이 폈어요. 어? 라리? 응? 조금만 뜯어야 되겠네요. 많이 없어서. 라리야, 잤나? 응? 라리 잤어? <laughs> 자고 올라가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엉망이에요. 정리가 안 된다. 마늘. <laughs> 마늘 심어놨는 거. 와, 정리가 안 돼요. 아휴, 이번 주는 정리를 좀 해야 되겠네요. 우와, 딸기. 싱싱한 파. 오늘은 요리가 좀 즐겁네요. 우리 아들 해줘도 잘 안 먹고 이래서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. 요걸로 해서 뭐 한 끼 만들어 볼게요. 취나물 조금 녹여서 취나물 무치고, 된장 맛있게 만들어서 찍어 먹어야겠어요. 야채.
된장김치 너무 맛있게 익었어요. 우와. 이렇게 고랑지도 아까워서 해야겠어요. 깨소금이 검은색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끝. 김치볶음.
지나가다가 또 한 번만에 발견했어요. 클로버 너무 잘 찾는 장여사. 쑥. 먹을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. 오늘은 쑥지짐을 좀 구워 먹어야 되겠네요. 간만에. 향이 싹 퍼지네요. 비도 오고 해서.
냉이 먹을 시간이 없어가지고요. 더 이상 놔두면 안 될 것 같아요. 냉이도 전을 부칠게요. 이거 봐봐. 어머, 상태가 좀 그렇네요. 뭐든지 제때제때 먹어야 되는데, 그죠? 일주일이란 시간이 후딱 가버렸네요. 자, 오, 맛있겠죠? 얘는 <laughs> 너무 커서 안 되겠다. 완전히 마늘 머리 수준이네요. 싱싱하네요.
이거 뭔데 또 무슨 소린데?
응?
바빴다. 이거 무슨?
달래전. <laughs> 자기 신랑? 난
뭐가 쳐볼래?
맛만 볼까? 맛있는데 왜? 자기야, 먹자.
먹었어요.
이거 같이 앉아야 되는데 이제.
왜?
아니 그래, 이게 각도가 잘 나오더라고.
원래는 아예 끝부터 그래야 내가 다시 돌렸다.
지금 먹읍시다.
먹어.
싫어? 오늘 저녁 메뉴 뭐 하면 안 되나? 어?
아니 이거 지금 뭐야 갈게.
완전 맛있다.
쑥은 저만 좋아하거든요. 쑥은. 이건 제대로인데. 쑥이 낫다. 내 혼자 다 먹네, 쑥.